안녕하세요. 주님 알고 싶어요. 주알의 영패스터 인사드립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교회를 정하려고 했는데 음, 혹시 이곳이 이단이 아닐까? 이런 마음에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벌써 아홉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의 질문 보시죠.
이단 교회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람들은 왜 이단에 들어가면 나오지 못할까요? 이단이 아니더라도 은혜가 안 되는 교회가 있습니다. 좋은 교회 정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이천십팔 년 팔월에 발표한 그 한국의 그 교단, 교단 개수가 삼백칠십사 개래요. 교회는 오만 오천 개 이상인 걸로 아마 보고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교회가 많으니까 어, 교회 간판으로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론상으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방법은 아주 확실하게 나와 있죠. 뭐냐고요? 성경대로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 이거죠. 그런데 성경을 잘 모르니까 이 교회가 진짜 말씀대로 행하는 교회인지 아닌지 알 수 없는 게 문제다 이런 거겠죠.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호세아 육 장 육 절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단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은 아주 쉬운 단계에서부터 아주 어려운 단계까지 있어요. 그렇다면 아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이단 구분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도 구원이 있다는 교회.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셨더라. 헌금하고 봉사하는 것, 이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에요. 우리 어린아이들 부르는 그 돈으로도 못 가요 찬양, 우리 알고 계시죠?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어여뻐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지식으로도 못 가요, 마음 착해도 못 가요. 그럼 어떻게 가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 성경 외 다른 책자나 교리로서 가르치는 교회.
성경 육십육 권이 아닌 그 일반 기독교 서점에서 구할 수 없는 무슨 교리서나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무슨 여사, 무슨 박사, 무슨 목사 이런 특정 인물에 대해서 연구한다면 일단은 의심해 봐야 합니다. 잠언서 삼십 장 육 절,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 될까 두려우니라.
삼. 성령을 에너지로 취급하는 교회.
한국의 상당한 규모를 가지고 있는 그 어느 이단에서는요, 그 성령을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 부정을 하죠. 이 보혜사 성령님 한자로 풀이하면 지금 밑에 보이시나요? 예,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죠. 한자로 풀이하면 보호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분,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으리니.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성령님 역시 영이시죠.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의 육체로 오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부정하는 어떠한 교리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성령 충만하다 이런 말을 많이 사용을 하지요. 그러면 성령 충만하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다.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고 계신다. 그분이 나를 통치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움직인다. 성령 충만은 어떠한 능력이나 에너지가 들어와서 슈퍼맨이 되는 게 아니에요. 안수하면 무슨 막 빔이 나가가지고 꽉 막 치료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 속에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 그분의 긍휼하신 마음, 그분의 인간을 사랑하는 그 안타까움, 이런 것들이 내 속에서 느껴지는 거예요. 배고프다고 생각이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냉장고 문을 열듯이 하나님의 마음이 내 속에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 가정과 타교회를 파괴하는 교회.
악한 사탄과 마귀의 계략은 가정을 파괴하는 거예요. 가정이 파괴되면 사회가 파괴되는 것입니다. 미국 그 임마누엘 침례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존 에드먼슨 목사님이요, 교회를 파괴하는 사탄의 전략 일곱 가지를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제가 지금 보내는 동영상을 일시 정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교회 갈등, 두 번째 목회자 교역자의 탈진, 세 번째 루머 퍼뜨리기, 네 번째는 분주함, 다섯 번째는 거짓말, 여섯 번째 스캔들, 그리고 일곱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결혼과 가정의 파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아담과 하와를 통해 인간의 결혼 제도를 만들어 주셨어요. 사탄은 선악과로 그 가정을 무너뜨리는 데 성공을 했고요. 오늘날 사탄은 동성애, 이혼, 가정폭력 이런 것들로 쉬지 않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교회 생활은 열심히 아내가 이 집에만 들어오면 화를 내는 모습, 이건 정말 옳지가 않아요. 십일조 외에 특별헌금 내실 때는 반드시 집안 식구하고 상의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요, 이것부터 바로 잡아줘야 돼요. 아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반론을 하죠. 남편이 오죽 못났으면 내가 화를 내겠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시고 못난 남편이니까 돕는 배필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그 못난 남편, 그냥 교회 초신자 다루듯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신앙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가정에 충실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것보다 가정이 뭐 우선이 된다, 이런 이기적인 마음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남편과 자녀들에게 건네는 말 한마디부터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오. 시한부 종말론을 말하는 교회.
종말론적 신앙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주 올바른 모습이에요. 마지막 때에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할지, 그리고 나에게 적그리스도는 어떠한 모습으로 다가올 것인지 날마다 점검하면서 이 미혹에 넘어지지 않으려고 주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냥 뭐 언제 휴거가 일어난다, 몇 월 며칠 날이다, 이미 메시아는 와 있다, 혹시 주변에 누가 이런 소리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뛰쳐나오시기 바랍니다.
육. 음식 가려먹는 교회.
고기도 먹지 않고 이스트 들어간 빵도 먹지 않는 그런 교회가 있어요. 안 먹어서 거룩해지려고 하지 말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디모데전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칠. 예언과 환상, 직통계시 등 신비주의 체험을 강조하는 교회.
마치 그 구약의 선지자 중 하나가 된 것처럼 막 예언하고 환상을 말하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런 교회가 진짜 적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오늘날 뭐 예언이나 환상이 없다, 제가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조금 아까도 제가 언급했지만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어떠한 능력이나 뭐 에너지가 들어와서 슈퍼맨이 된다, 이런 게 아니라고 제가 말했죠. 그러니까 배고픔에 아파하는 사람을 보았는데 내 속에서 그를 즉시 도우라 하는 그런 긍휼의 마음이 내 속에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몇 월 며칠 무슨 예언 집회를 했는데 그 거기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간증을 하나 해야겠어요. 선교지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이제 간질병 환자가 등록을 했습니다. 그냥 수요 예배는 물론이고 주일 예배, 새벽 예배 얼마나 많이 열심히 나오는지 몰라. 그런데 예배 시간에도 쓰러지고 거품 막 나오죠. 그 식사 시간에도 같이 식사를 하다가도 쓰러지고, 이 마음이 보통 괴로운 게 아니었어요. 쓰러질 때 교회 책상에 넘어져서 이빨이 부러지기도 했고요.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가지고 그냥 생명의 위험이 있었던 적도 있었어요. 그냥 그, 그분 남편은 아내가 어떻게 되던 말든 상관도 안 하고 막 집안이 좀 그랬죠. 그런데 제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라는 그런 감동을 계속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아유 반드시 고쳐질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수도 없이 안수기도를 했죠. 근데 병세는 점점 악화되고 심지어는 이제 막 혈압까지 내려가서 숨쉬기조차 힘들어지더라고요. 이러다가 이제 죽을 것 같다라는 두려운 생각이 들어서 그분을 모시고 제가 병원에 갔어요. 그랬더니 의사가 하는 말이 그 요즘 간질병은 불치병이 아니라네요. 그리고 주는 약만 잘 먹고 안정 취하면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의사한테 물어봤죠. 아니 그럼 왜 이제까지 약을 안 주셨습니까? 했더니 보호자가 안 와서, 그리고 이분이 이제 일본어가 잘 안 되는 분이라 언어가 잘 안 통해서 그냥 혈압약만 줬다는 거예요.
제가 교회 와서 엉엉 울었어요. 입으로만 축복하고 입으로만 기도해줬지, 손으로만 안수나 해줬지, 한 번도 같이 병원에 가지도 않고서 그런 거짓된 내 모습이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아, 내가 가짜 목사였구나. 내가 가짜 거짓 예언자였구나. 이걸 깨달은 날이었습니다. 그 성도님은 이제 상태가 호전되고 병이 막 고쳐졌어요. 할렐루야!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원래 이 병이 고쳐지면 신앙생활 더 열심히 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원래 교회에서 그 은혜 받고 그러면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분은 수요 예배를 끊고 새벽 예배를 끊더라고요. 이 빠찡코라는 그런 일본의 도박이 있는데 그 도박에 빠져가지고 쌀 살 돈도 없는 그런 생활을 막 하더라고요. 집에서는 염주가 나오고 부적이 하나가득 나오고, 이 선교지에서 살아가는 안타까운 모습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때 이제 일본의 대지진이 일어났고, 저는 이제 쓰나미가 이제 쓰나미 때문에 피해가 이제 많은 지역으로 제가 또 사역지를 옮기면서 이제 그분과 헤어지게 됐죠. 그 후로 그분은 이제 한국에 가서 이제 치료를 받고 있다는 소식만 제가 얼핏 들었어요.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과정 중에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이렇게 일곱 가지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음, 이런 것 외에도 이단들의 모습은 더 많이 분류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이단으로 치부하지 않더라도 건강하지 못한 교회의 모습은 그보다 더 많은 예를 제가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담임 목사가 신처럼 높임을 받는 교회, 헌금 강요하는 교회, 집사님, 권사님, 뭐 장로님 되는 게 마치 진급시험인 줄 아는 교회, 어? 뭐 전도사님, 뭐 강도사님, 목사님 서열 쫙 있고 거기도 무슨 수석 목사가 있고 군대보다 더 살벌한 교회. 자신의 교회가 옳지 못한 교회인 줄 알면서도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교회 혹은 그 기도원에서 내가 병이 치유됐다. 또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목사님이나 장로님 혹은 집사님과의 관계가 내가 그렇게 쉽게 나올 관계가 아니다. 내가 어려울 때 많이 도와줘서 어쩔 수가 없다. 나는 나오면 안 된다. 뭐 의리가 있다. 처음부터 이곳은 내가 신앙생활한 곳이라 내 고향과 같은 곳이다. 사랑하는 주알 가족 여러분, 이런 것들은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옳지 못한 교회의 모습으로 운영하는 목회자도 문제지만 그 문제인 것을 알면서도 그곳에서 변화시키려고, 변화하려고, 변화되려고 몸부림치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분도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위조 지폐를 구분하는 그런 훈련을 할 때 보면 가짜를 보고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를 구분하는, 진짜만 보는 훈련을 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단이나 가짜의 포인트를 두지 마시고 내가 지금 있는 교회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인가, 아니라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까? 이것을 기도하시며 주님께 충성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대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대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